개새끼 죽여버리지. 개새끼 씹새끼 같은 개 족같은 조만한 새끼. 네 목을 따버려. 네 목에 칼을 찔러버려. 널 찔러 죽여버려. 네 부모 앞에서. 네 부모는 보고 질질 짜겠지. 질질 짜면 네 눈깔, 네 부모 눈깔, 동태 눈깔, 생선 눈깔로 만들어서 네 할매한테 먹방을 시켜. 이 개새끼 죽여버려. 얘는 개새끼 니한테 음식물 쓰레기도 아깝지. 이 족같은 새끼 넌 밟혀 죽는 것도 안돼. 넌 찔러 죽이는 것도 넌 살점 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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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칼빵을 어 거의 천 개 어 천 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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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조금씩 다시 아물면 또 찢어 또 찢어 더 고통 찢어 갈겨 죽여버리는 새끼. 너는 죽어야지. 그런 식으로 넌 넌 쉽게 죽지 못해. 넌 쉽게 죽지도 살지도 죽지도 못하는 인생 개새끼. 태생부터 글러먹은 개씹새끼. 야, 니네 맘마 소스 또 못 빨겠지. 왜냐면 네 부모도 내가 죽여버릴 거거든. 아, 순서를 바꿔볼까? 어, 니를 다음에 죽이고 네 부모 먼저 죽여버릴까? 어, 어, 죽이는 거 쉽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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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병신 새끼.